안녕하세요, 이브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리스마스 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인치 황금색 풍선 2개, 260 황금색 풍선 2개, 리본이 될 빨간색 260 풍선 하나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5인치 풍선을 불어주시기 바랍니다. 불어서 묶어주시고, 5인치 풍선은 여기서 이제 이 원 부분을 꾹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조롱박 같이 보이거든요. 자, 이 형태를 잡아주시고 대부분 쭉쭉쭉 눌러주시면 조롱박이 됩니다. 같은 크기의 5인치 풍선을 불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얼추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제 크기를 비슷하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조롱박처럼 완성됐죠? 자, 그 다음은 260 풍선을 적당량만큼 풀어주시고, 다음은 핀치를 2개 걸어 주시기 바랍니다. 방울을 2개를 만들어서, 자, 주입구를 이제 중앙으로 돌아서 돌려주시면은 핀치 2개가 완성됩니다. 핀치를 1개 만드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항상 2개 만들거든요. 이렇게 고정시킬 때는. 자, 이 밑에 부분 종같이 보려면 이 부분에다가 이 부분 튀어나온 부분을 쭉 감아서 감아주시고, 같은 크기를 맞춰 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감아서 같은 크기를 잡아주세요. 됐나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 감아주세요. 남은 부분은 터뜨려서 정리해 주시고, 자, 똑같이 하나 더 만들겠습니다. 핀치 2개. 이렇게 해서 핀치 만드셔도 됩니다. 바로 줄거 잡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중앙을 딱 잡아주시고 대부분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대부분을 감아주세요. 감아주시고 돌려주시고 다시 감아주시고, 자, 남은 부분은 터뜨려서 버려주시고, 자, 이렇게 완성됐죠. 이제 이 두 개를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종이 완성됐거든요. 자, 이 종을 이게 뒷부분이 되고 이렇게 이제 앞부분이 됩니다. 이제 리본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본 이제 작게 이 정도 4개에서 5개 정도 한번 만들어 주시고, 핀치를 하나 만들어 주세요. 다음은 이 정도 크기 잡아주시고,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두 개를 교차, 오른쪽은 이제 당기고 왼쪽은 밀어주시고, 이렇게 딱 하셔서 당기고 밀어주고 당기고 밀어주고, 이제 중앙으로 쭉 딱 당기셔서 담아주시면 됩니다. 작은 리본. 자, 한쪽 부분은 이제 같은 크기로 맞춰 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끝에 부분 가위로 잘라주시고 바람을 빼서 자, 같은 크기에 맞춰 주신 상태에서 이제 묶어주세요. 묶어주시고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리본과 이제 완성됐는데 이제 이걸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붙이려면은 이제 테이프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테이프를 이용해 주세요. 테이프를 잘라서 투명 테이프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자, 모이시는데 이렇게 접어 주셔야 됩니다. 반으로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되도록. 다음은 이제 리본 뒤에다가 평평하게 펴서 한번 붙여주시고, 붙이신 상태에서 이제 종을 맞춰서 뒤에가 안 보이게 이렇게 하셔서 맞춰주시고, 중앙에다가, 자, 이거를 이제 중앙에다가 딱 붙여주시면은 이쁜 크리스마스 종이 완성되었습니다.